진행이 될 텐데요. 기본은 수건 돌리기와 비슷합니다. 아, 폭탄이 주어지는데 그 폭탄을 가지고 맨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그 선수가 속해 있는 팀이 우승하게 되는 굉장히 심플한 모드 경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모두 모두 모두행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아, 떨린다.
어.
자, 영호야, 무조건 일 등 할 수 있잖아.
영호야, 예? 예, 일 등 해야죠.
스타리그 결승이야, 지금.
무조건 일 등 해야죠.
믿을 건 너밖에 없다, 병구야.
상대한테 넘겨.
병구야!
상대한테 넘겨.
아!
아, 아,
아! 김캐리!
뭐 있지, 뭐 있지, 뭐 있지.
김캐리! 김캐리!
아,
그렇지.
김캐리한테 줘!
캐리 형! 어, 누가 줬어요?
나이스!
오, 오케이.
어머! 도망 다녀, 죽어!
자, 세팅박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넘기고, 넘기고.
아! 세팅아, 죽어라!
어!
아! 내가 이겼어!
Nice, nice, nice.
내가 이겼어!
어, 시작, 시작.
아유, 조심하세요.
아유,
김캐리!
아유, 아유, 손, 손을 놓고 계시면 안 돼요.
뭐해, 아유.
아, 진짜.
<laughs> 어몽한테 줘야 돼, 어몽.
저희 안녕히 가세요.
나이스! 어,
어, 바로 넘어오겠다, 조심.
어, 뭐.
가만 있어. 행쇼 우리 편이었구나.
지금 누구한테 있어요? 캐리 형한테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야, 야, 야.
어, 뭐야, 이거.
한참 들고 있어, 한참 들고 있어. 최대한.
행쇼한테 있어요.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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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그렇지.
어, 영호야.
가, 가. 죽었다.
저 기술 뭐야?
다시, 다시.
행쇼 안녕.
다시. 행쇼. 야! 송병구와 이영호의 대결.
어, 어, 송병구와 무서워.
이영호.
어머, 야! 재경이 왜 이렇게 잘하지?
야!
야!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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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재경이 아니에요.
나야, 나야.
아, 이 대 일이에요.
자, 자, 자.
최종 병기 보여줘.
여유 있어.
여유 있어.
아, 나, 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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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영호 화이팅!
그렇지.
이영호 화이팅!
바로 줘, 바로 줘, 바로 줘.
영호야!
바로 줘.
송병구
오버송 패스! 바로 줘.
영호 화이팅!
아유, 뭐야, 뭐야.
아니, 그렇지.
당황했어, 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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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바로 넘기세요. 병구야, 일단은, 일단은 김캐리를 노려.
아, 영호, 영호 손이 너무 빨라요.
김캐리.
태형 형님, 믿습니다.
아우.
피해서 전멸로 공을 피해야 돼.
역시, 역시 Q는 잘 누르네요.
전멸로 공을 피해야 돼.
나이스!
Q는 잘 눌러.
나 봤어? 야!
어, 너무 잘하시는데요?
아니, 예상치 못한 실력이야.
역시 엘오엘.
아니, 태형이.
아니야, 스타트가 대세야.
야, 야, 이 라운드 시작돼.
아, 이게 키 조작이.
유닛 시작됐어,
어, 시작된다, 시작된다. 다시, 다시.
아니, 단축키가 큐더블유가 말이 안 돼요. 예.
나 큐더블유 익숙하잖아.
야, 야, 나한테 줘. 아, 왜, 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넘기세요.
아니, 아이디가 안 보여요. 너무 급해가지고.
태형, 태형.
어?
태형.
아, 나이스, 나이스.
뭐지?
저쪽에 에이스가 갔어.
아직 괜찮아.
해병김!
세팅아!
해병김!
아!
아, 잠깐만, 이거 이거 아니잖아.
최종병이 남았지?
어, 최종 병기니까 혼자 남으면 돼.
아, 그래, 스타행쇼가
영호야, all kill 해야 돼. All kill 자주 하는 거잖아. 영호야, 삼 대 일 안 돼?
어멍 됐는데.
그래.
아유,
붙어 있어야 돼.
영호야, 전멸로. 그렇지.
그래, 그래, 붙어 있어, 다들.
나이스.
어, 이제 빨라진다, 빨라진다, 빨라진다.
영호한테,
형, 형한테 있어요. 형한테 있어요.
어, 아,
영호!
야,
영호, 영호, 집중해.
야, 그 전멸이 진짜 주, 중요하다.
전멸로
나한테 언제 왔어?
어.
오! 재경이 형 되게.
아, 진짜 역으로 당했어.
송병구!
자, 야,
이영호!
송병구!
병구는 영화 안 돼! 병구는 안 돼!
병구야, 네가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오.
아, 아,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와, 둘이 장난, 둘이 장난 아니야.
선배! 아, 어, 오, 어,
오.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오! 오!
어, 대박.
야, 스타리 결승보다 더 재밌는데?
어, 장난 아니야.
와,
야!
장난 아니야.
클래스가 다른데.
이야, 역시 최종 경기!
올게, 어.
이야! 아, 아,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아, 왜 스피드예요?
야, all kill 했어, 영호가 또.
방심하면 안 돼, 방심하면 안 돼.
아이.
야, 야, 병구를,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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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호를 먼저 없애야겠다, 영호를.
어디였어, 병기?
뭐야, 왜 공
뭐야, 이거
어, 어, 너한테 있어, 너한테 있어, 너한테 있어, 너한테 있어,
없어졌어요, 공.
야, 병구야.
너한테 있어, 너한테 있어.
아유, 어, 병구 진짜 바보 같아.
어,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아, 어.
병구야, 해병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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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병기!
야, 이- 지금 이, 이 타이밍에 정신 차려야 돼.
아, 이게 참- 아, 왜 영호만 노리는 거야, 자꾸?
아.
오, 뭐야, 어.
와, 영호 잘한다.
어, 영호가 진짜 짱이다, 진짜.
어.
와, 이영호.
김캐리, 김캐리. 야, 김캐리부터 일단 죽이자. 김캐리부터
이게 아이디가 눈에 안 들어와요, 지금. 제가 살아야 되니까.
죽이자.
나 안 죽어, 그렇게 쉽게.
영호야.
영호에게!
아!
아!
와, 왜 이렇게 빨로? 어?
나이스!
야! 잘 가라, 영호야.
나이스!
미치겠다.
어, 역시 영호가 짱이네. 진짜 최고네요.
아, 야, 미래가 없다, 미래가 없다, 진짜.
아!
미래가 없다.
자.
아.
태형이 형, 태형이 형 진짜 잘.
재경이 형 남았어. 미래가 없다, 진짜.
괜찮아, 괜찮아.
아, 왜 그래? 지금 잘 살고 있는데.
어?
형이 살 것 같아?
오! 오. 근데 다들 실력이 늘었어요.
오, 장난 아니야. 나 봤어, 나 봤어?
아, 형 봤어요.
이야!
형은 큐더블유는 진짜 잘 누르네요.
어, 큐더블유, 환상이지, 환상.
아, 유닛 하나 다루는 거 진짜 장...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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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럼, 그럼. 이 대 일이야, 이 대 일이야.
아, 왜 거기로 던져요?
걱정하지 마. 어몽이야, 어몽.
아, 끝!
나이스! 게임이 안 돼, 게임이 안 돼. 게임이 안 돼.
이겼어, 이겼어. 야, 스타리그 너 결승에 경고만 할 때 느낌인데?
왜 그러세요?
야, 또 시작됐. 이거 끝났잖아.
알았어.
지금 네가 왜 거기 던지자고 나한테 뭐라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씨, 이거 끝난 거 아니야?
내가, 내가 그래도
어, 끝났어, 끝났어.
어, 끝났잖아.
끝까지 살았는데?
끝났다.
삼 대 영인데.
근데 아까 저희 누군지 맞출 때 있잖아요.
아, 너무 싱거운데, 이거?
영호가 뒤에서 한 마리 있거든요.
뭐라고?
이쪽 팀 단합 안 될 것 같다고.
아, 영호가?
<laughs> 그래서 단합 잘 되는 팀 저쪽으로 가야 되겠다고.
아이, 누가 또 저쪽 팀이 단합이 잘 돼요.
결국은 화났다, 지금.
자, 이렇게 해서 이번 미션은 삼 대 영으로 나켈 팀이 압승을 거뒀습니다. 아, 우모다 팀이 좀 내부 분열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 서로에게 좀 핑계를 아, 나누는 그런 장면들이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았는데요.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나켈 팀이 어디서를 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얻게 됐습니다. 어디서 어떻게 선택하시겠습니까?
자, 우리 쪽은 될 수 있으면 가까운데.
그렇죠.
그러니까 게스트인 이영호 선수의 숙소 근처로 해줘야지.
강남역.
그렇지.
강남역.
음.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너무 시끄럽고
케이티
아, 저희 숙소.
복잡하고 안 좋아.
그렇지. 괜찮다. 괜찮네. 됐어.
아, 우리도 좀 배려를 좀 해야지.
괜찮네. 영호 좀, 어?
아, 너무 힘들어요.
야, 니네 영호가 all kill 했어. 영호
영호, 영호.
여기 괜찮대요. 우리 가까워.
그럼 그래도 삼 대 일로 이겼으니까.
그래요. 그럼 영호 말대로 해주죠.
그래, 강남역?
all kill 했는데.
강남, 네, 강남역.
오케이.
아니야, 케이티 숙소?
네, 좋죠.
오케이, 케이티 숙소. 우리는 케이티 숙소.
자, 나캐리 팀은 어디서를 케이티 숙소로 선택을 했고요.
잠깐만.
근데 저희는 아까
아니, 우리가 결정하는 거 아니지.
저기 이제 하면
근데 저희는 아까 처음에 거에서 어디서를 거의 박아버렸어요.
아, 그러네.
사실
직전에 저희 딴 데 가서
녹화 직전에 어디 강남역에서 이러면은 방송하지 말란 얘기야.
네. 방송 사퇴하죠.
우리는 알 바가 없어.
어, 저는 몰라요. 그 다음 방송 녹화 직전이잖아요.
다음 방송 녹화 직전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아, 일단은 저희가 녹화를 보통 이제 보면 아홉 시쯤 하잖아요.
언제는 중요한 게 아니야.
직전이라는 단어 한 세 시간 전도 직전으로 저희가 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직전은 한 오 분 정도 전에.
어,
하와이.
하와이?
하와이.
하와이, 부곡 하와이.
부곡 하와이?
어, 부곡 하와이로 보내버려.
<laughs> 우리가 알아서 오라고요?
어, 알아서 오라 그러고.
부곡이 어디예요?
거기서 뭘 즐기라는 게 아니야.
인천 쪽이야.
단지 장소니까.
아니요.
부곡 하와이.
어, 부곡 하와이로 보내.
그거 어디예요?
어, 저기 경상, 경상남도인가?
경상남도 세 시간 전에 가서 여기 녹화로 와요?
비행기 타고 오면 되지. 그거 알아서 하라 그러고. 너무한가?
아, 그거는 솔직히 너무 좀 오바고. 예, 오바잖아요.
아, 뭐 하라 그래, 하라 그래.
영호야, 너
부곡 하와이라고 했거든요.
느낌이, 느낌이 좋지 않다.
네.
진짜.
아, 굉장히 친숙한 단어가 나왔는데,
어렸을 때 많이 갔거든.
아, 어떻게 선택하게 될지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